최근 설운도가 박지현에 대해 충격적인 발언을 하며 큰 논란을 일으켰다. 설운도는 한 인터뷰에서 박지현이 오늘날 이렇게 성공한 것은 전적으로 나 덕분이다라는 발언을 해 박지현의 팬들과 대중을 깜짝 놀라게 했다. 팬들은 이 발언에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냐? 박지현의 성공은 그의 노력과 실력 덕분이지 설운도의 덕분이 아니다라며 분노를 표출했다. 설운도는 인터뷰에서 박지현의 성공에 자신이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주장했다. 그는 박지현이 무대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건 나의 조언과 지원 덕분이라며 자신이 없었다면 박지현이 현재의 자리에 오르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이 발언은 박지현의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대중들까지도 놀라움과 혼란을 자아냈다. 설운도의 발언에 대해 팬들은 그런 말은 너무 자만이다. 박지현은 자신의 노력으로 이 자리에 왔다고 반박하며 설운도의 태도에 실망감을 표시했다. 팬들은 박지현의 성공은 온전히 그가 쌓아온 실력과 노력이라며 설운도의 주장을 반박했다. 설운도가 이런 극단적인 발언을 한 이유에 대해 여러 추측이 나왔다. 일부에서는 설운도가 자신이 박지현을 도와준 것을 강조하려는 의도였다고 주장했지만 다른 이들은 설운도가 과거의 관계에서 여전히 박지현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려는 시도라고 비판했다. 또한 설운도가 자칫 박지현의 이미지를 깎아내릴 수 있다는 점에서 논란이 될 수 있다고 우려하는 목소리도 많았다. 박지현의 팬들은 설운도의 발언에 대해 격렬하게 반응했다. 박지현은 스스로 열심히 노력한 결과로 성공한 것이다. 설운도 씨의 발언은 너무 지나치다. 그의 발언은 박지현을 깎아내리려는 의도가 담겨있는 것 같다고 비판했다. 팬들은 설운도의 주장을 무례하고 자만적인 발언으로 간주하며 박지현의 실력과 열정이 전혀 고려되지 않았다고 지적했다. 박지현은 이 논란에 대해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팬들은 여전히 그의 실력과 노력을 믿고 응원하고 있다. 박지현은 자신이 해낸 모든 것을 스스로 이뤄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항상 진심이 담겨있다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지현의 팬들은 그가 앞으로도 자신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고 있다. 팬들은 설운도의 발언이 박지현의 성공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지 않기를 바란다고 전했다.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과 진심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을 여실히 보여주었고 그를 향한 응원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